여기는 Hotel Icon 호텔입니다. 방금 체크인했고요. 저는 제 기본 룸 city view로 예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 좋은 view로 달라고 했는데 city view도 보이고 옆에 살짝 하버뷰도 보입니다. 밤에 심포니라이트 볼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아주 넓은 king size 침대가 있고요. 그리고 홍콩 호텔마다 있는 거죠. Free phone도 있고 블루투스도 있고 여기 휴대폰 충전기도 있습니다. 침대가 엄청 커요. 제 생각에 성인 3명은 거뜬히 잘 수 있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그리고 TV는 삼성인데 사이즈가 제법 좀 큰 편이고요. 여기는 보면 체크인할 때 이렇게 다 띠가 둘러져 있는데 아무도 사용 안 했다는 거 체크해 두는 것 같아요. 독특한 게 사무용품이 있습니다. 가위도 있고 귀여운 테이프도 있고 그리고 밑에는 프린터기도 있어요. 저 호텔 객실에 프린터기 있는 건 처음 봤어요. 비즈니스 고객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매일 캡슐 커피 무료로 마실 수 있고요. 생수랑 그리고 보시면 아이콘 호텔은 미니바가 무료거든요. 여기 아래 미니바가 있고 음료수, 초콜릿, 탄산, 물 이렇게 간단히 있습니다. 클럽룸은 조금 더 다양하게 있는 것 같은데 밤에 기회가 된다면 클럽룸도 가보고 싶네요. 그리고 이쪽은 열어보면 옷장인데 이렇게 옷걸이도 넉넉하고 가운이 이렇게 테리 타올이에요. 그래서 아마 수영장 갈 때 이거 다들 걸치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수영하고 걸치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테리 소재라서. 여기 아래에는 슬리퍼도 구비되어 있고 미니 우산도 있습니다. 객실이 홍콩치고는 꽤 아주 넓은 편이에요. 위치가 약간 침사추이 시내에서 벗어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원목으로 둥근 부분 여기 열어볼게요. 여기가 욕실입니다. 넓게 구분이 되게 잘 돼 있어요. 여긴 세면대고 여기 어메니티, 그리고 넓은 욕조, 그리고 욕조 앞에 TV가 있어요. 반신욕하면서 TV 보면 딱 좋은데 완전
Start your journey off on board a cultural icon of Hong Kong. Let's jump aboard and check it out.
완전 좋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 이렇게 샤워시설 따로 있고요. 그리고 이쪽 뒤로 보시면 이렇게 화장실 따로 있습니다. 화장실 인터폰에도 요거 채워져 있어요.
제가 오늘 생일이라서 오늘 마지막 날 일부러 아이콘 호텔을 잡았는데 호텔에서 케이크 주셨어요. 아까 왜 케이크 없지 그랬는데 <laughs> 지금 가져다 주셨네요. 마카롱도 있고 그리고 카드도 주셨어요. 카드까지 있어서 더 감동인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